네, 다음은 정현영 천사님. 신님 언제나 답변 감사드립니다. 복권에 당첨되었다든지 주식이 폭등해서 벌었다든지 등등 운 좋게 큰 돈을 벌었을 때 돈 가지고 싸워서 친구 잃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는 이야기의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 갑자기 큰 돈을 편재로 재물을 얻고 나서 축복을 받으면 그 편재로 얻은 재물이 정재처럼 안전해지는지요. 그 다음에 축복을 안 받은 사람이 편재로 돈을 벌었을 때 그 돈을 축복받은 사람이 손으로 잡고 광채를 만들어서 돌려주면 편재를 정재처럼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지요. 또 축복 안 받은 사람에게 광채를 수시로 넣어줘도 편재로 인한 위험성을 막을 수 있는지요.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제 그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그죠? 어제 내가 저 이야기 했죠? 내가 그것도 어제 이야기했는데, 부지기 도덕이 불체야죠? 아, 부지기가 아니에요. 쓰다 보니까 부지기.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거는 이자가 더 재밌어요. 불이기, 알았죠? 불이기 도덕이 불처야. 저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지기 도덕이 불처는 뭐냐면, 불이기, 발음하기가 불이기가 좀 발음이 안 좋아. 불이기 도덕이 불처야는 뭐냐면은, 정당한 방법이 아닌 걸로 얻는 거. 그죠? 그것은 절대로 얻으면 안 된다. 이런 뜻이야. 이게 공자가 논어에서 한 말이야. 에? 왜 공자 말을 자꾸 논어를 내가 이야기하냐면, 논어에는 우리의 일반 도덕이 저기 들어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얻는 것은 그거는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된다. 거기 집착해서는 안 된다. 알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기가 로또를 해서 1등이 붙었다. 근데 두 가지 사람이 있어. 야, 내가 전생에 복을 지었으니까 복권이 붙은 거야. 이런 사람이 있겠죠? 맞아, 맞아. 또 한 사람은 수많은 사람이 돈을 없앴는데 그 돈을 내가 가져왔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정말 이 수많은 사람한테 이익을 주는데 이걸 써야지, 내 개인이 이걸 쓰면은 나는 재앙을 불러오는 거야. 이런 생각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복권 붙은 사람은 대부분 재앙을 불러와.
그 종말이 좋지가 않아요. 알죠? 다 종말이 안 좋아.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그들이 원한이 붙어있는 돈이야. 그 돈 자체가 많은 사람이 피해자가 있는 거야. 자기가 주식에서 10억을 벌었다. 그러면 개미 투자자들이 10억을 날렸어. 그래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 그 중에. 그런 귀신들이 그 사람을 가만 안 둬. 그 돈 딴 사람한테 귀신이 따라다녀. 아, 그렇지 않겠어요? 거기서 자살한 사람이 있어. 돈을 잃어. 근데 그 사람이 10억을 벌었어. 근데 어떤 사람이 주식을 잘못 사서 그냥 10억을 몇 억을 날려가지고 자살했는데 그 돈이 이 사람 호주머니로 왔네. 그러면 그 돈에 귀신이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원한이 붙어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공돈을 바라지 말아요. 알았죠? 그거는 언제나 재앙이 있다. 요런 돈은 꼭 재앙이 있어요. 이 정당한 방법이 아닌 걸로 얻은 돈은 재앙이 온다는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그런 돈은 좋은 일에 써야 돼. 쓰고 자기는 그 중에 조금만 쓰고. 그래서 돈을 기쁨으로 쓰는 자는 다 망해요. 돈을 책임으로 쓰는 자가 돼야 돼. 돈이 오면은 나는 돈이 있어도 술 한 잔 먹은 적이 있나? 커피 한 잔 먹은 적이 있나? 그래, 안 그래? 돈을 기뻐가지고 돈을 못, 나는 제일 싫은 게 돈 쓰러 다니는 거야. 여성들이 뭐 백화점 가서 쇼핑 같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어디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눈 감고 뭘 생각하고 있는 건 좋은데 돈을 쓰러 어디 가는 건 진짜 귀찮은 거야. 맞아, 맞아. 나는 그냥 아예 돈 쓰는 데 대해서는 아주 그냥 징그러워요, 징그러워. 맞죠? 그러니까 그냥 빨리 있는 걸 빨리빨리 사버리는 거야. 다 사버려야 돼. 돈이 생기면 다 사서 이걸 <laughs> 만들어놔야 돼. 왜? 없어야 서로 다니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 사놓으면 여러분을 위해서 쓰는 거지. 이거 내 개인적으로 하다가 돈 쓰는 건 진짜 귀찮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돈을 여러분을 위해서 확 써버리면은 그게 개인적으로 쓰러 다닐 일이 없잖아. 그냥 수고로움을 버는 거야. 내가 대통령 나가는데 100억을 쓰려면은, 자, 내가 100억을 썼다. 그러면 국가에서 당신 돈 어디서 나와서 이거를 보고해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돈을 그냥 받아가 대통령 나갈 수 있나? 안 되는 거야. 그러려면 세금 낸 기록이 있어야 돼.
이제 알겠죠? 그럼 내가 1년에 60억씩 냈죠? 그러면 이게 몇 번, 몇 년 냈죠? 그러면 요만한 돈, 여기에 남는 돈이 약 50%야. 60억씩 되죠? 맞아, 맞아. 세금을 60억 내면 60억을 허경영이가 벌었다 이리 되는 거야. 그러면 요만큼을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주 선관위에서 볼 때는 정확한 거야. 세금 낸 기록과 쓴 돈. 맞잖아. 이익의 절반 세금이니까 나온 거 아니야. 개인 사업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한 거야. 그냥 종교로 해버리면 안 내도 되는데 나가려니까 부득이하게 세금을 개인 사업 내가지고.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저 자식 저 돈 벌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택도 없는 말씀. 이거 낸 기록이 있어야 요만큼 벌어가지고 선거에 쓰니까 그 돈 어디서 나왔어? 이 말을 못하는 거야. 저 사람은 세금 내고 그만큼 세금을 냈기 때문에 그만한 돈이 있지. 맞아, 맞아. 알겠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법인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 알겠죠? 내가 언제 뭐를 나갈지 알아. 준비해야 돼, 준비. 맞아, 맞아. 그런데 내보고 도둑놈이니 뭐니 사면 되겠나? 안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합법적이라 해야지. 부정한 돈을 누구한테 빌려가지고 대통령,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돈의 출처가 정확해야 되고 확실해야 되는 게 대통령 후보야. 내가요, 1997년에 40살 때 대통령, 뭐 그러고 또 이 똥 나는 홀수로 나가. 15대 대통령 홀수죠. 97년도 홀수죠. 또 15대니까 17대 또 나가. 15대 못, 16대 못 나가. 짝수니까. 또 17대 나갔죠. 또 18대 못 나가. 19대 대통령이 또 나가. 그러니까 세 번이야. 15, 17, 19. 대통령 세 번 나간 사람 치고 굶어 죽지 않고 이렇게 있는 사람 드물어. 근데 여야 후보는 국가 돈으로 나가. 내만 내 돈 내고 나가. 나머지 군소후보들은 거의 운동을 안 해. 실제 뭐 하면서 돈 좀 쓴 사람은 내야. 그 내가 대통령은 전국의 우표값만 몇백억이야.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인쇄물 몇백억이야. 아니 대통령 나가는 거는 무슨 국회의원 우표 인쇄물도 못 내가지고 쩔쩔 매는데 전국에 국회의원 300명이 나가는 지역을 한 번만에 20일 안에 인쇄물 다 만들어서 배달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대통령 선거를 했다는 건 어마어마한 이 세상에서 돈을 제일 많이 써본 사람이 허경영이야. 왜? 아무리 재벌이 있다, 우리나라 최고 재벌이 대통령 안 나간 이상 그만한 돈 써봤나? 없어. 그래, 없어요. 별로 쓴 거 없어. 그래 안 그래? 법인에서는 쓰겠지. 땅도 사고. 개인이 쓴 거는 대통령 나간 사람이 돈을 제일 많이 써. 맞아, 맞아. 그죠? 그러니까 시장에 가서 돈 쓰고는 안 다니고 술집이나 이런 데는 안 다녔지만 경제 활성화하는데 도움돼 안 돼? 대통령 후보가 인쇄소 돌아가 뭐 저거 돌아가 뭐 광고비 내 이러니까 경제에 확 영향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무료급식하고 45년간 돈 우리나라에 봉사하고 또 대통령 선거 때마다 몇백억씩 풀어가지고 서민 경제가 돌아간 거 아니야? 아, 그래 안 그래? 그런 영향력 있는 젊은이는 대한민국에 찾기 어려워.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나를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뭐야 이게? 사과죠? 사과야, 사과. <laughs> 사과면은 여기에 그늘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래야 사과로 보여. 그러면 이 사과라는 물질을 만들려면은 항상 음지가 있어야 돼. 음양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는 것도 국민들이 허경영을 볼 때, 저는 도둑놈 사기꾼이야 이렇게 볼 수도 있어. 빛나는 데만 보나? 여기도 있어야 되는 거야. 이 태양계에서는 이걸 왜 태극이라고 그러냐면 음과 양이 있어야 뭐가 보여. 아, 이게 음이 그늘진 데가 없으면 이게 보이나? 그러니까 항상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공존해야 사람 눈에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과라는 허경영이가 그늘져 보이는 데도 있어 보이지. 저거 무슨 여자하고 바람 피우고 다니는 거 아니야? 저거 어디 뭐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런 데가 이렇게 좀 있어 보이는 거야. 여기로 봉사하는 데야. 밝아, 그죠? 그럼 약간 어두워야 사과가 보여. 윤곽이 드러나잖아. 모든 물체가 음양이 교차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야. 이 태극 세계는. 그 태극기마저도 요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요거의 옷이 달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바라보면서 자꾸 저 사람은 어두운 쪽 보는 사람은 아주 안티가 되고, 여기 보는 사람은 어머 허경영이 봉사 많이 하고 훌륭하다 그러고, 이게 교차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신인은 그런데 연연하지 않아. 알았죠? 그래서 신인을 보는 관점을 여러분이 바꿔야 돼. 아, 이 지구는 그늘과 양지가 있게 돼 있구나. 없는 구석이 없구나. 이해를 해야 돼요. 양지만 보여줄 수가 없어. 알았죠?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참 나는 쉽게 가르치는 사람이야. <laughs>
네. 그래서 불로소득을 정재로 바뀌는 방법은 좋은 일에 쓰면은 정재로 바뀝니다. 네.
불로소득이 오면은 아, 내가 죄를, 하늘이 나를 시험하는구나. 나한테 하늘이 1억을 줘보는구나. 그래서 1억 할 때 이 억자가 사람의 사람의 마음이, 그죠? 바로 서 있는 날까지만 주는 거야. 무슨 말이지? 1억을 딱 줄 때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까지만 1억을 줘. 근데 일반인한테 1억을 탁 주면은 마음이 바로 안 서 있기 때문에 금방 9천만 원으로 바뀌어버려. 자기 먹고 싶은 거 먹고 술집에 가서 어머 내 1억이 생겼어 이러면서 막 술 마시고 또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막 선물 사서 주고 이 1억을 일부 낭비해야 직성이 풀려. 그게 1억을 못 모으는 사람, 평생 1억 미만의 전세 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많아. 1억이라는 글자만 보면 노이로제 걸려. 이거 쓰지 않고는 못 배겨. 쓰고 싶어서 한 장을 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아, 이래가지고 이 1억이라는 자가 이걸로 바뀌어버려. 십자가에서 팽 하늘 막아버려. 이 1억을 버렸다는 뜻이야. 십자가 이게 중심이야. 이게 하늘 수평과 수직 아니야? 이 중심을 잃었다는 거야. 중심을 잃어버렸다는 거야. 하늘을 막아버렸잖아 봐. 이게 천자야. 추락했다는 뜻이야. 이게 추락. 맞아, 맞아. 그래서 천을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 1,000만 원짜리 전세, 뭐 월세, 뭐 이렇게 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거를 빨리 넘어버려야 되는 거야. 이 억 단위를 넘어가야 돼. 이걸 1,000개 가지면 1,000억. 이걸 1,000개를 가진 사람과 이거를 100개를 가진 사람이 차이가 있겠죠? 그럼 10억 부자. 그러면 이 억을 남자는 가지고 있을 때 사람 대우를 받는 거야. 이거는 십자가를 갖다가 막아버린 거야, 하늘을. 그래서 천자를 부끄러워해야 되는 건 사실이야. 알겠죠? 이 글자 자체가 그런 뜻이 있어요. 이게 하늘, 이게 우리가 이런 물체가 있으면 이게 이렇게 이게 물체 모습이거든. 근데 여기는 하늘이고 이거는 땅이란 말이야. 하늘을 딱 막아버려. 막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걸 낭비를 하면은 요게 돼버려. 하늘을 거역한 거야. 이거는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까지만 주는데 이걸 어겨버리면 일로 내려가. 잘 한문을 어려서 공부하면은 행동을 함부로 못해요. 알았죠?
네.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 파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